네, 죄송합니다. 아까 전에 이어서 하는 건 아니고 전화가 와서요. 다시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누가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띠릭 이렇게 끊겨진 거예요. 자, 아까 전에 이렇게 다시 만들면 진짜 허전하니까 1편, 2편으로 하겠습니다.
네. 언제 끝나요?
이거는 아직 다 만들어야 되죠. 이 정도 남았습니다. 아, 이 정도 남았죠.
다 껴?
이제 다 맡기면 안 돼요. 멋있게 만들어야죠. 이거는 나중에 했고요. 먼저 자, 이거는요. 여기 보이나? 장난감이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보여.
그래?
이따 네가 틀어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제 이게 브레이브니 얼굴이죠. 마그나 브레이브. 그래서 얼굴이 이제 아우, 이렇게 자빠지냐? 아, 왜 오냐? 이제 이걸 했고요. 아이고, 맞았다. 이 부품을 여기다 끼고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이제 마무리는 여기다 꼬리에다 이런 덮개를 붙여줍니다. 덮개를 붙여주면 이제 레전드 모형 완성되는 게 아니라 이거 있죠? 이게 날개죠. 이렇게 날개가 얘는 상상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날개가 합니다. 그러면 자, 완성됐습니다. 얘는 날개고요.
됐어요?
네.
찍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